옛날 어느 마을 덕파리와 상칠이가 오랜만에 길에서 마주치게 되었다. 덕파리는 여자가 넘쳐났고 상칠이는 세상 순진한 노총각 사내였다. 그런데 상칠이의 얼굴이 누구에게 얻어맞았는지 눈탱이가 밤탱이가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아니, 상칠이 자네 얼굴이 왜 그런 것이야?
그러니까 그게 말일세.
강도라도 당했는가? 세상에 요즘에도 산적대가 있다니.
그게 아니야.
그러면 왜 그래? 도박이라도 했는가?
나 그런 거 질색하는 거 알잖아.
아니, 근데 왜 눈탱이가 고등어 등짝처럼 먹음직스럽게 푸르딩딩해진 것이야?
그게 말이지. 나도 도대체 왜 맞은지 모르겠어.
누구한테 맞았는데?
거시기 떡장사하는 과부 춘자 있잖아.
그 남자 잡아먹게 생긴 과부 말이야.
그래, 맞네 맞아.
자네가 그 여자한테 맞을 일이 뭐가 있는가?
그게 말이오. 길을 가는데 그 여자 치마가 글쎄 똥꼬에 꼈지 않는가. 그래서 다가가서 빼주다가 조금 주물렀지 뭐야. 그랬더니 불같이 화를 내면서 왼쪽 싸다구를 확.
어, 이 친구야, 자네가 잘못했구만 뭐. 그런데 오른쪽은 왜 그래?
그리고 다시 가는데 생각해보니 내가 잘못했구나 싶어서 다가가서 원래대로 치마를 다시 똥꼬에 끼워 주려다가 조금 주물렀더만 반대쪽 싸다구를 그냥 확.
에라이, 이 미련한 친구야, 자네가 왜 여자가 없는지 알겠구만. 들어보니 맞을 만한 짓을 했구먼 그려.
하니 상칠이가 말하길.
그래도 넣어줄 땐 손 말고 다른 걸 이용해서 넣어주었다네.
옛날 어떤 마을에 원님이 계시는 관아의 담벼락이 어찌된 영문인지 공중변소가 되고 말았다. 이에 원님은 노발대발하여 아래 것들에게 엄히 단속하라고 일렀다.
아니, 어떤 버르장머리 없는 놈들이 담벼락에다 오줌을 갈기는 것이냐? 내 잡히면 엄히 그 죄를 물을 것이다.
어느 날 결국 네 사람이 잡혀왔고 원님은 한 사람씩 문초하기 시작했다.
발칙한 놈들 같으니라고 네 놈들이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오줌을 갈기는 것이냐? 그것은 나를 모독하는 것과 다름이 없느니라. 그래, 첫 번째, 네 놈의 생업은 무엇이냐?
날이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요. 너무 급하다 보니 그리 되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놈, 시끄럽다. 내 생업이 무엇이냐고 묻고 있지 않느냐?
네, 저는 자물쇠 장수이옵니다.
그래, 자물쇠장수라. 여봐라, 저놈의 소중이에다 자물쇠통을 채우도록 하여라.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너의 생업은 무엇이냐?
대장장이 이옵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듣기 싫다. 여봐라, 저놈의 소중이를 쇠망치로 두드려라. 다음 세 번째, 너는 생업이 무엇이냐?
목수이옵니다. 제발 살려주십시오.
음, 그렇단 말이지. 여봐라, 저놈의 소중이를 대패질하도록 하여라. 마지막 네 번째, 네 놈의 생업은 무엇이냐?
엿장수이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이놈, 어림없다. 여봐라, 저놈의 소중이를 잡아당겨 쭉 늘리도록 하여라.
옛날 어느 마을에 사는 과부 춘자가 밭에서 일을 하다 그만 어느 남정네에게 몹쓸 짓을 당하고 말았다. 이에 포졸 만덕이가 그녀를 찾아왔는데,
내 대강은 들었는데 그러니까 언제 어떤 놈한테 어떻게 당했다는 것이오?
그러니까 어제 밭에서 감자 캐는데 어떤 놈이 뒤에서 덮쳐버리는 게 아닙니까? 내 그대로 엎어져서 꼼짝도 못하고 당하고 말았소이다.
허, 그놈 참 번개같이 해치웠나 보네. 그래도 그렇지 소리도 못 질렀소.
소리를 어떻게 칩니까? 숨이 턱턱 막히는데 힘은 또 어찌나 좋던지.
그럼 도망가는 놈 바지가랑이라도 잡고 늘어지지 그랬소.
말도 마시구려. 달리기는 또 어찌나 빠른지. 정신 차려보니 저 멀리 도망가 사라지고 없었다오.
참으로 갑갑하구만 갑갑해. 그럼 그놈 얼굴은 봤소?
못 봤소이다.
아니, 얼굴을 못 봤다는 게 말이 돼요. 어찌 그럴 수 있단 말이오?
땅에 얼굴이 박혀 있었다니까. 그러니 어떻게 얼굴을 보겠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냥 돌아보면 볼 수 있잖소.
그러다가 빠지면 어떡하오?
허, 그렇다면 이미 잡기는 글렀네 글렀소. 할 수 없소. 그냥 밭일하다 새참 먹은 셈치고 잊어버리시오.
이에 여인이 떼를 쓰며,
안 돼요. 찾아야 돼요. 새참을 어찌 한 번만 먹소. 그렇게 맛있는 새참이 어디 흔하단 말이오. 얼른 찾아주시오.
아니, 이 여인 내가 보자 보자 하니까 바쁜 사람 데려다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아무런 단서도 없이 어찌 찾는단 말이오.
안 된다니까 그러시오. 난 꼭 그놈을 찾아야 한단 말이오.
허, 이거 참.
그때 포졸은 한 가지 생각이 번뜩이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소?
무슨 방법이라도 있어?
새참도 종류가 많으니 이번에는 포졸 새참 한번 맛보시오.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사내가 해가 높도록 이불을 끼고 방에 누워 있었다. 그런데 밖에서 조개젓을 파는 여인이
조개젓 싸이소, 조개젓 싸이소.
라고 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다. 사내가 문틈으로 내다보니 조개젓 장수가 집 마당으로 들어와 있었는데 그 외모가 반반하였다. 그래서 사내는 거짓으로 앓는 소리를 내면서 말했다.
이보시오. 내가 병이 들어 누워 일어나지 못하고 있소. 그러니 조금도 꺼림직하게 여기지 말고 이 방으로 들어와서 이 그릇을 가져다가 조개젓 두 푼어치만 좀 담아오시오.
라고 하며 여인을 끌어들였다. 여인이 그 말을 믿고 방으로 그릇을 가지러 들어가자 사내가 이불을 들치며 바지를 벗은 몸으로 그것을 빳빳이 세우고 덤벼드는 것이었다. 이에 놀란 여인이 말하길
아니, 이게 무슨 짓이요? 아이고, 흉악해라, 흉악해라.
라고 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그 흥이 극치에 달하자
흉악, 흉악, 흉악.
이렇게 흉악소리만 계속 내는 것이었다. 그렇게 일을 마친 후 여인은 조개젓통을 이고 그 집 문을 나서게 되었다.
다음에도 또 오시구려. 그러면 내 조개젓을 세 푼어치 사드리리다.
여인은 그 말을 들은 채 만채하며 조개젓통을 이고 그 집 문을 나서며 외쳤다.
흉악젓 싸이소, 흉악젓 싸이소. 자꾸 보잘것없는 흉악젓 싸이소.
옛날 어떤 마님이 데리고 있는 머슴의 물건이 매우 크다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어 한번 해보려 하였지만 미처 기회를 얻지 못하였다. 하루는 마님이 갑자기 아랫배를 부여안고서 죽겠다고 소리를 지르며 머슴을 불러들였다.
예, 떡쇠야, 어디 있느냐? 이리 좀 와보거라.
마님, 무슨 일입니까요? 어디가 아프십니까요?
배가 차갑고 아파서 죽을 지경이구나. 듣자 하니 남정네의 뜨거운 배를 서로 마주 대고 있으면 바로 낫는다고 하던데 마침 주인나리는 멀리 출타하셨고 대어줄 마땅한 배가 없으니 어쩌면 좋을꼬. 아파서 죽는 것보다는 차라리 떡쇠 너의 배를 가까이 하여 치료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이에 떡쇠가 말하길.
마님께서 명하시는데 감히 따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다만 남녀간에는 꺼리는 것이 있고 내외의 구별이 없을 수 없으니 나뭇잎으로 마님의 그곳을 가리고서 치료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려무나.
그리하여 마님은 바로 나뭇잎으로 사타구니를 가리고서 머슴으로 하여금 옷을 벗고 배를 서로 마주대게 하였는데 이미 터질 듯이 커져버린 머슴의 불룩한 물건이 나뭇잎을 뚫고는 마님의 오목한 구멍으로 미끄러져 들어가 버렸다.
이에 마님이 물었다.
아니, 나뭇잎은 어디에 있길래 너의 물건이 갑자기 내 몸속으로 들어왔느냐?
사실 제 물건이 배가 고플 때면 종종 나뭇잎을 갉아먹기도 하지요. 그리고 구멍만 보면 자꾸 들어가려고 하니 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요.
이에 지극한 즐거움을 나눈 후 마님이 말하였다.
과연 배를 마주대니 복통이 어느 정도 사라진 듯 하나 아직 조금 부족하구나. 떡새야, 이번에는 나뭇잎 없이 바로 치료를 계속하도록 하자꾸나.
그리하여 마님의 복통은 깨끗이 나았다고 한다. 옛날 어느 마을에 나이 많은 어떤 정승이 있었는데 생각이 깊어서 국가적인 큰일에만 관심을 가졌고 자질구레한 집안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 한 번은 집에 있으니 머슴 덕새가 앞에 와서 호소하기를
대감마님, 제가 장작을 다 패고 나서 조금 쉬고 있는데 사머리년이 와서 저보고 맨날 놀고 잠만 잔다고 시비를 걸어 서로 싸웠습니다. 사머리가 계속 저를 꾸짖으면서 잘난 체를 하니 하도 억울해서 대감마님께 하소연하는 것이 옵니다. 사머리 좀 야단쳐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었다. 이를 들은 정승은
그래, 듣고 보니 내 말이 옳구나. 그러니 나가서 하던 일이나 계속하거라.
하고 달래어서 보냈다. 얼마 후 조금 전에 덕새와 싸운 사머리가 화가 잔뜩 나서 들어와 아뢰었다.
대감마님은 잘 모르셔서 그러시지만 덕새가 이 집에서 제일 게으른 게 사실입니다. 밤에 힘쓸 줄만 알지 제대로 하는 것이 하나도 없어. 보다 못해 싸운 것이니 제 잘못이 아니고 덕새 잘못이옵니다. 그런데 그 덕새 말만 듣고 옳다고 하셨으니 저는 너무나 억울합니다.
이 말을 들은 정승이 또한 말했다.
내 말도 옳으니 울지 말고 가서 일하거라.
옆에서 이러한 정승의 처사를 보고 있던 조카가 앞으로 나와 목소리를 높였다.
아니 숙부님, 두 사람이 싸웠으니 한쪽이 옳으면 한쪽이 그른 것인데 어찌 양쪽이 모두 옳다고 하십니까?
이 말에 정승은 조카를 쳐다보고 말했다.
응, 그래. 내 말 또한 역시 옳은 말이다.
그렇게 조카가 물러나고 잠시 후 의원에 갔다 온 부인이 대감 앞에 나왔다.
그래, 의원은 잘 갔다 오셨어? 무슨 병이라고 하더이까?
아니 글쎄, 내가 요즘 입맛이 없고 기운도 없는 것이 모두 다 양기가 부족해서 그런 것이라 하더라오. 의원이 처방해 주길 이제부터 삼 일에 한 번씩 대감과 합방하여 양기를 채우면 깨끗이 낫는다고 하더이다.
이 말을 들은 정승이 놀라며 말했다.
그 말은 옳지 않소. 그놈은 분명히 돌팔이가 틀림없어. 내 그렇게는 못하오.
이에 부인이 화를 내며
야, 이 이놈의 영감탱이야. 부인이 아파 죽겠다는데 합방이 뭔 대수라고? 내 당신이 이리 나올 줄 알고 이미 덕세에게 부탁해놨으니 그리 아시오.
이 말에 정승은 부인을 쳐다보며
그 말은 옳소.
옛날 어느 마을에 얼굴이 몹시 예쁘지 않은 한 처녀가 있었다. 그래서 처녀의 부모는 딸을 시집보내지 못할까봐 무척 걱정하고 있었다. 그런데 마침 동네 어리숙한 한 총각과 혼인이 이루어지게 되었다. 하지만 부모는 혹시 신랑이 첫날 밤에 딸의 얼굴을 보고 못생겼다고 돌아보지 않으면 어쩌나 하고 전전긍긍했다.
얘야, 첫날 밤에 어떻게 하는지 분명히 알겠지?
그래, 네 엄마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아무 문제 없을 게야.
예, 걱정 붙들어 매세요.
그렇게 딸은 첫날 밤을 보내게 되었고 걱정이 된 부모는 첫날 밤 신방 앞에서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지샜다. 다음 날 아침 딸이 신방에서 나오기에 부모는 얼른 딸을 불러 붙잡고 물었다.
그래, 얘야. 아무 일 없이 무사히 잘 잤니?
혹시 신랑이 내 얼굴을 보고 못생겼다고 실망하거나 무슨 말을 하지 않았니?
밤새 걱정이 되어 잠을 한숨도 못 잤단다.
그 말에 딸이 웃으면서 대답했다.
엄마, 걱정했어요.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신랑이 처음에는 내 얼굴을 보고 좀 실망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옷을 벗고 함께 잠자리를 해보고는 아주 좋다고 하면서 칭찬을 많이 했어요.
싱글벙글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하는 딸을 보고 부모는 비로소 마음을 놓았다.
그래, 내 말을 들으니 이제 한시름 놓이는구나. 헌데 신랑이 무어라 칭찬하더냐?
네, 그러니까 신랑이 말하길 그 참 얼굴은 못생겼지만 잠자리 하나는 별미로구나. 그 맛이 정말 별미야. 라고 하며 칭찬했어요.
딸의 이 말을 듣는 순간 모친이 손뼉을 치며 외쳤다.
그러면 그렇지. 우리 집 여자들 치마 밑 그 맛이 별미라는 건 온 동네 남자들이 다 알지.
옛날 한양에 사는 호색한 한량 덕출이가 두메산골을 여행하고 있었다. 여행 중 갈증을 느낀 덕출이는 길가에 있는 어떤 농가에 들어가서 물 한 그릇을 청하는데
주인장 계시오? 지나가는 길손인데 목이 말라 그러니 물 한 바가지만 마실 수 있겠소?
그러자 집안에서 자색이 고운 어린 처녀가 나와 물 한 바가지를 수줍게 건네주었다.
아, 시원하다. 고맙소 낭자.
덕출이가 처녀를 가만히 보니 아직도 음양의 이치를 알지 못하는 순진한 처녀 같았다.
그런데 집에 다른 어른은 안 계시오?
네, 모두 마을 잔치집에 가서 저 혼자 있어요.
이에 덕출이는 수작을 거는데
그런데 낭자, 내가 보니 안색이 많이 안 좋아 보이는구려. 속병이 있는 것 같소.
네, 저는 별로 아픈 데가 없는데요.
하니 덕출이가
아니요, 낭자는 병이 없다고 하지만 내가 자세히 보니 이상한 증세가 있소. 한번 진맥을 하여 보는 것이 좋겠소.
하고는 자신이 의원이라고 속이며 처녀의 손을 잡고 진맥하는 척하더니
낭자의 뱃속에는 이미 고름이 차 있으니 속히 고치지 않으면 위험하오.
이에 깜빡 속은 처녀는 걱정스런 얼굴로 그렇다면 속히 치료하여 주시지요. 이에 덕출이는 옳다쿠나 하며 감언이설로 처녀를 유혹하여 즐거운 행사를 치르고는 이윽고 처녀의 그곳에서 흘러내린 자신의 하얀 액을 접시에 받아 처녀에게 보이며
낭자, 이것 좀 보시구려. 이렇게 고름이 낭자의 뱃속에 있었으니 조금만 늦었더라면 생명이 위험하였을 것이 틀림없지 않았겠소. 하지만 이제 다 치료하였으니 걱정하지 마시오.
하고 처녀를 안심시키고 집을 나오려는데 다른 식구들이 돌아왔다.
옥자야, 우리 왔다. 근데 댁은 뉘시길래 우리 집에서 나오는 것이오?
이에 처녀가
이분은 한양에서 온 유명한 의원인데 제가 속병이 있다고 공짜로 치료해 주셨어요.
아, 네. 방금 치료가 다 끝났습니다. 저는 바빠서 이만 가봐야 되겠습니다.
하고 나가려는 덕출에게 처녀의 아비가
이보시오 의원 양반, 내가 잔치집에서 뭘 잘못 먹어 그런지 아까부터 배가 살살 아프다오.
나도 그래.
그러니 우리도 좀 고쳐주고 가시오.
옛날 어느 고을 사또가 억세고 사납기로 소문난 아낙네를 붙잡아다 꿇어앉혀놓고 신문을 하고 있었다.
내 인연, 어찌 감히 하늘 같은 남편의 얼굴을 때려 상처를 입힌 것이냐? 이런 천하의 고약한 년 같으니.
그 말을 들은 사나운 여자가 말했다.
사또나리, 남편이라는 작자가 하나밖에 없는 처는 돌봐주지도 않고 맨날 술집에만 돌아다니며 살림을 모두 탕진해 없애버리니 어찌 그대로 보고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서로 다투다 보니 얼굴에 상처가 나게 된 것인데 어찌 모두 제 잘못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사또는 더욱 크게 화를 내며
뭐라고? 이런 방자한 계집을 보았나? 당장 주리를 틀고 목을 쳐야 할 것이야.
그러자 그 말을 들은 남편 되는 사람이 잔뜩 겁을 먹고 놀라며 말했다.
사또나리, 우리 부부가 서로 옥신각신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얼굴의 상처는 제가 그만 실수로 문턱에 걸려서 넘어져 난 상처이지 부인이 때려서 난 상처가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 제발 제 부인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런데 그때 마침 이 광경을 지켜보던 사또 부인이 사또에게 말했다.
아니, 여보, 주막집 기생한테 푹 빠져 가산을 탕진한 남편을 때린 것은 엄연히 아내의 의무인데 어찌하여 거꾸로 아낙네를 나무라고 벌을 내리려 하시오? 사또나 되는 양반이 그런 것도 모른단 말이오.
부인이 사또를 크게 나무라자 사또는 당황하며 말했다.
얼른 저 여자를 풀어주고 집으로 보내주어라. 잘못하다간 나도 문턱에 넘어져 얼굴에 큰 상처가 생길지 모르겠구나.
옛날 한 노파가 나이가 많아 노쇠하여 죽을 날이 다가오자 딸들을 불러 모은 후 유언을 했다.
내가 죽어 저승에 가게 되면 너희들에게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줄 테니 각각 소원을 말해보거라.
이에 큰딸이 먼저 말하는데,
엄마, 남자에게는 전혀 쓸모없는 것이 하나 달려 있으니 그것은 바로 방울주머니예요. 그 방울주머니를 없애고 대신 그 힘을 가운데 연장에 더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니 노파가 그렇지 않다고 하며
이거사 무슨 소리냐? 그렇지 않다. 저울대에도 추가 있어야 균형이 잡히는 법. 방울주머니는 저울의 추와 같은 구실을 하니 그것을 없애면 연장이 균형을 잃어 비틀거리니 그 소원은 들어줄 수가 없다.
이어 둘째 딸이 말하기를, 엄마, 남자의 연장이 힘이 빠져 축 늘어지지 않고 항상 빳빳하게 힘이 있게 해주면 좋겠어요. 이 말도 노파는 역시 거절하면서
얘야, 그러면 안 된단다. 활도 늘 팽팽하게 메어두면 활의 힘이 약해져서 못 쓰게 되는 것처럼 그것도 늘 빳빳하면 힘이 약해진단다. 그러니 내 소원도 들어줄 수가 없구나.
다음으로 셋째 딸이 말하기를,
엄마, 나는 남자의 양 엉덩이에 손잡이처럼 뿔이 붙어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흥이 오를 때 그 뿔을 잡아당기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에 노파가 열을 올리며 말하길.
그래, 그거 참 좋겠구나. 내 아비 엉덩이에 그런 뿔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꼬.
흥분한 노파는 이를 악물고 손잡이를 당기는 시늉을 해보이며
내 그 소원은 꼭 이루어지도록 해주마.
끝으로 막내딸이 말하는데,
엄마, 나는 남자의 엉덩이에 꼬리가 달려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위아래 어디든 한 번에 할 수 있잖아요.
이 말을 듣고 다시 흥분한 노파는 그만 곧 쓰러져 운명하고 말았다.